상점의 부스터 코드에 지알을 입력해주시면 정말 고마워!
뭐, 뭐 할래 밍밍아? 하고 싶은 거 사랑? 사랑해요. 으악 개더러워. 밍미야 뭐 할래? 듀오 할까? 아니면 트리오 showdown? 요걸로 점수나 올리실? 내가 힐 야무지게 해줄. 내가 진짜 지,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힐 해줄. 기다려봐. 포코 포코 꺼낼게.
오케이.
야, 삼 단계 있는 사람 있냐 혹시? 그 무슨 미역인가 그 삼 단계 있는 사람 있나? 미역 쉐이크나 아니면 미트볼. 뱅킹님? 오케이, 우리 오밍밍이랑 그리고 뱅키님이랑 같이 하는 트리오 showdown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척 장인이셔? 어, 진짜로? 척 장인? 내가 또 척 좋아하거든요. 그건 좀 좋은데? 내가 또 척을 좋아하거든. 제가 척, 척 진짜 좋아해서. 얘네 근데 우리 방해할 것 같아 느낌이. 아, 얘네 오네. 역시 방해하러 오네. 아, 얘네 우리 방해해! 처음부터 그냥 존버하자. 아, 바로 바로 구속 가자. 어, 바로 구속 가는 게 맞아. 어, 바로 구속 가자. 야, 빨리 맞아. 독구름. 오미미 독구름 맞으라고. 독구름 맞아. 독구름. 그렇지 그렇지. 독구름 한 세 번 네 번 맞아. 아, 오미 독구름 안 맞아 이 자식아. 너 맞으라고. 나쁘지 않거든요. 자, 파워 열여덟 개로 시작. 이, 이게 브롤스타즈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메타. <laughs> 이게 요즘 메타입니다 여러분들. 짜잔! 이게 요즘 브롤스타즈 메타입니다. 짜잔! 야, 밍미 어때? 요즘 메타 좀 재밌지? 짜잔! 야, 밍미야, 독구름은 세 번 맞으면 돼. 세 번 맞고 빠지면 돼. 세 번 맞고. 한 대, 두 대, 세 대. 이런 식으로. 세 대 맞고 빠지면 돼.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아, <laughs> 죄송. 어, 공격해, 우리. 어, 우리 공격해도 돼. 피해 계속 할게, 우리는. 어, 때려, 때려. 아! 야, 죄송. 겁나 아프네. 실망을 시키지 않죠. 뭐, 뭐, 아니, 아니야.
더블 킬.
우리 뱀키님의 척 한번 보자. 생방으로 벤키님의 척을 생방으로 보다니. 그치. 아, 이런 이런 기회 없어. 음. 벤키님, 저 혹시 나중에 척 좀 배워볼 수 있습니까? 벤키님한테 나중에 좀 한 수 배우고 싶습니다. 척 가르쳐드리는 컨텐츠인데 꼭 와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친추 보냈으니까 그 저희 Talking About 해가지고 해요. 예. 심추 겁나 강조하시네. 한 번만 했는데요. 우리 머리카락 한 가닥밖에 없는 잔디님. 머리카락 세 가닥도 없는 잔... 아, 이거 아닌가. 아, 아, 아.
아, 근데 대, 우리 한국 척 일 등이라서 이분은 아, 근데 너무 부담 줬나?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약간 벤키님 속으로 한국 척 일 등은 맞는데 음, 실수하면은 음, 좀 그렇지 않을까 음, 하면서 음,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저희 예능 방송이라 예, 편하게 하셔도 돼요. 한번 봐볼게요. 잡아주고 나이스. 척 약간 어떻게 설치하는지 나 좀 궁금했거든? 봐야겠다. 이게 척은 진짜 이게 설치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오, 아, 야, 뭐야 방금? 야, <laughs> 야, 레, 레전드다 저거. 아, 저게 되는구나. 아, 저게 되는구나. 신기하다. 야, 야, 저거 좀, 저거 좀 신선한데? 나도 척을 좋아하는 유저로 입장으로서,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야, 게임에 이겼죠 일단. 야, 근데 중간에 저 까는 거 좀 레전드다. 여기 레전드긴 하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저게 레전드다. 역시 꽐루이 잘하시네요. 왜 반어법으로 들리지, 아연아? <laughs> 왜 내 귀에는 그렇게 안 들릴까, 아연아? <laughs> 왜 그럴까? 이 자식이! 오, 나이스. 오, 잘, 오! N자 잘, 너무 잘 들어갔고. 맞춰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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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세요. 여기에서 레리와 로리! 잘라주고요. 이거 자, 레리와 로리 잘라주면 진짜 편해요. 우리 팀이 너무 편해져서. 아, 저도 이래봬도 브롤스타즈 이제요 짬밥이 있는데. 주고? 나이스. 야, 봐봐, 이거 N자. 봐봐, 이거 와. 이 N자는 좀 레전드긴 하네. 솔직히 여기에서 지금 승리해서 기분 좋은 오밍밍이면 개추. 오밍밍 지금 지 점수 잘 올라가서 지금 레디 바로바로 누르는 거 봐, 지금. 아까 나랑 했을 때는 질 때마다 막 누를까 말까 고민했는데. <laughs> 나 김밍밍인데 개추 눌렀다. 자, 이제 전 제시 자르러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피 좀 채우고. 자, 제시 잘랐죠? 잘랐어요. 잘랐죠? 나이스. 자, 각점 보고. 아, 이거 못 자른 거 좀 아쉽다. 살짝 좀 아쉽긴 한데 이거 각점 볼게요. 됐다, 나이스. 이거 이거 이러면 잘만하죠? 자, 들어가야죠. 아, 이거는 너무 하, 쳤다. 아, 이겼다. 야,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여기까지. 피 좀 채우다가 피 잘 채워야 돼요, 이거. 해요. 맞춰주고. 나이스! N자 너무 좋고요. 잘라주면서 뒷발로 무지개 한번 딱 떠주면서 이거 바로 자를게요. 바로 잘랐죠? 나이스 크. 승리 승리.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뱅키님이랑 이제 <clears throat> 오밍밍이랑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오밍밍은 이제 어, 얘는 이런 모드 같은 거 안 해요. 뭐 showdown이나 해파리 사냥 이런 거 안 하고 맨날 듀얼밖에 안 해가지고 오밍밍은. 그리고 아까 같이 했던 벤키님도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첫 고수거든요. 대한민국 일 등 마스터 십오만 점인가 mastery? 야, 나 마스터 십오만 점이 무슨 개념이냐. 난 점수를 안 올리니까. 아무튼 이렇게까지 재밌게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스터 코드 지알 입력해주시면 당신은 멋쟁이 끝! 아, 우리 뱅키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